행운의 편지를 열심히 쓰는 과속 단속 카메라, 제한속도보다 십 킬로미터 이상만 안 넘으면 안 찍힌다. 한 번에 한 차선만 찍힌다 등 떠도는 이야기들 팩트체크 바로 해볼게요. 고정식 카메라는 같은 장소에 있는 카메라예요. 원래는 카메라 앞쪽 이십오 미터 내외의 도로 노면에 이십에서 삼십 미터 간격으로 센서가 심어져 있고 차량이 첫 번째 센서를 받고 다음에 두 번째 센서를 지나가는 시간을 계산해 속도를 측정했어요. 이게 위반이면 카메라는 촬영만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선만 받고 급정거하면 안 찍히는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요즘은 차량에 레이저를 직접 쏴서 반사되는 시간을 계산하는 레이더 센서 단속 카메라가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 카메라 한 대가 차선 한 개만 단속할 수 있다고 해서 차선을 넘어가면 안 찍힌다 말도 있었는데 이것도 아니에요. 요즘 카메라는 세 개 차로 이상을 동시에 단속할 수 있어요. 과속 위반이 십 킬로미터 초과 정도는 괜찮다라고 보통 알고 있으신데 이것도 아니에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제한속도 허용 범위도 공개를 했지만 이제는 구체적인 제한속도 허용 범위를 공개하지 않아요. 단속 안 되는 수준에서 제한속도보다 과속으로 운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참고로 경찰청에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발표한 무인교통 단속 장비 경찰 규격서에 따르면 오차 범위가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예요. 이 정도가 마지노선 아닐까 해요. 아무튼 지역마다 이 허용 범위가 다르니까 주의하세요. 제한속도 육십일 대 육십오에 찍히는 지역도 있어요. 그리고 신호위반 단속 카메라는 신호위반뿐 아니라 속도위반, 차로위반까지도 같이 단속하니까 알아두세요. 요즘은 차량 탑재형 카메라로 암행순찰차가 단속도 하거든요. 차량 탑재형은 최대 삼백 킬로미터까지 단속이 가능해요. 그러니 과속 단속 카메라 보일 때 급하게 속도 줄이지 말고 나와 모두의 안전을 위해 맘 편하게 속도 지키면서 다니자고요. 오늘도 소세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구독해두시면 또 따끈한 소세지 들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